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얘네 어디야 근데?
지하 지하.
나지야.
야. 이거 이렇게 되면 땅굴 뚫어버리죠 그냥. 아니 땅굴이래. 뒤쪽으로 뚫어버리죠. 차고로. 차고 진입. 편하게 거기 뚫지 말.
야.
차고벽 뚫어줘. 차고벽. 일단 droning 하면 일단 차고 안은 클, 차고 안 클, 차고 계단 클,
You located a bomb.
야.
차고 계단까지 클.
여기 뚫렸다.
Activated.
준호가 뚫은 건가?
나 안 뚫었어.
Bomb has been located.
내가 떨어지는 거
아야.
어.
가까이 있다 거.
어?
What the fuck?
나 오늘 팀킬 두 번 당했.
여기 하나 기절. 여기 2층에.
여기 하나 기절이네.
어, 셋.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아, 진짜. 아.
와! 도와줘! 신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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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칼리 뭐해 칼리 뭐해 칼리 뭐해 칼리 뭐해 칼리 뭐해?
아. 오, 네이스.
아니
안 빨리 팀킬 두 번.
아니 나 여기 한 명 기절시켰어 여기.
아니 그래.
<laughs> 존나 웃기네.
Down to one friendly.
뭘 1대4야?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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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뒤에 떨어질 거야. 떨어졌어.
어. 에이.
We have been eliminated.